이 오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전인권 씨가 불렀나요? 걱정하지 말아요 그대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드라마 1988이라는 드라마에서 이제 자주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 가사를 보면 이래요. 노래는 부르지 않겠습니다. 가사만 <laughs> 알려드립니다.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대 아픈 기억들 모두 그대여 그대 가슴에 깊이 묻어버리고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이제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라는 가사가 계속 이제 되풀이 뒤에 이렇게 되는 그런 노래이죠. 이 노래의 전체적인 의미가 뭐냐면 모든 것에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뭐 지나간 일들에 뭐 아픈 일이든 뭐 어떤 힘들었던 일이든 다 지나가면 의미가 있다는 거죠. 사람이 살면서 겪는 모든 건 의미가 있다. 뭐 이런 이제 그 내용의 가사이죠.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워도 뭐 절망하지 마라. 그런 거죠. 그것도 다 의미가 있으니까 그렇다는 거죠. 이걸 신앙적으로 풀어서 이렇게 보면 정말 이게 야, 이게 복음성가로 나왔으면 얼마나 <laughs> 좋을 뻔했나 싶을 정도의 그런 어떤 그 의미가 있는 그런 이제 가사 같아요. 사람이 뭔가를 지키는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죠. 공중도덕을 우리가 지키는데 지키는 건 뭐냐? 사회의 어떤 안전과 평화를 위해서 공중도덕을 다 지켜요. 교통법규도 지키잖아요. 교통법규를 지키는 이유가 뭐예요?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생명을 위해서 교통법규를 다 이렇게 지키잖아요. 세상에는 법과 규칙이 있어서 사람들이 그걸 다 지켜요. 그걸 지키는 것은 약속을 이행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지키자라고 약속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지키는 것은 약속을 이행하는 거예요. 만약 그걸 지키지 않을 때 그때는 그만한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잖아요. 그 대가는 결코 사람에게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사람이 사는 삶의 모든 일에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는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도 당연히 의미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무런 의미 없이 우리에게 뭘 해 라고 그렇게 말씀하진 않아요. 분명한 이유가 다 있어요. 천지를 창조하신 그 순서에도 의미가 다 있잖아요. 사람이 살아가야 할 가장 기초적인 것부터 하나님께서 순서대로 질서 있게 이렇게 지으고 만드셨잖아요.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신앙에서 지켜야 할 것에도 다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기를 정해 주셨어요. 이거 지켜라, 이 절기 지켜라, 이 정해 주셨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정해 주신 절기를 잘 지켜나가야 돼요. 잘 지켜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기를 주신 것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절기를 잘 지키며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절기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없애지 못해요. 내 마음대로 함부로 해서도 안 돼요. 그걸 뭐 가볍게 여겨서도 절대 안 돼요. 나의 감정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순종해서 그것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절기를 하나씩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절기를 지켜야 하는가? 그러면 이 구약의 레위기의 절기를 지키라고 했는데 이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까? 우리는 어떤 의미로 오늘날 이 절기를 지켜나가야 될까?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배우면서 깨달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그 절기를 소중하게 여기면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번 우리는 하나님이 정해준 절기가 있었죠. 유월절과 무교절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하기 전에 마지막 그날 밤 애굽에 있는 모든 장자 그리고 가축의 첫 것들 다 죽임을 당할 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던 이스라엘의 집은 모두 죽음을 면하고 죽음이 건너갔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유월절이에요. 이날을 기억하기 위해서 지키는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아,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더니 우리들의 집에 죽음을 건너가게 하셨지. 맞아, 맞아. 그것을 매년 그 절기를 지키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발랐더니 지켜주신 그 하나님을 깨닫는 거예요. 죽음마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비껴가는 것, 그걸 그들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유월절을 지키게 하신 거예요. 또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하는 겁니다. 우리가 죄의 죽음의 길에 있었다가 죄의 죽음에서 건져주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믿고서는 죄의 죽음에서 건짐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것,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는 것, 그 십자가를 내 몸에 바르는 것, 그 십자가를 내 몸에, 그 보혈의 피를 내 몸에 온전히 믿는 것, 받아들이는 것, 영접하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유월절을 지켜가는 그런 의미인 거죠. 그래서 유월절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십자가의 주님을 생각하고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무교절은 유월절을 통해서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급박한 그 상황에서 누룩이 없는 빵을 먹고 쓴 나물을 먹었어요. 누룩은 타락의 의미를 가진다고 했잖아요. 애굽에서 타락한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수하게 그 말씀을 순수하게 따르는 거예요. 애굽에서 마음대로 살았잖아요. 400년 동안 우상도 섬기고 애굽의 문화에 젖어서 그게 타락한 문화인지 뭔지도 모르고 그냥 거기에 그냥 묻혀서 400년을 살았잖아요. 그러던 그들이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애굽을 떠나는 거예요. 타락한 곳을 떠나는 거예요. 우리도 오늘날 무교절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 타락하게 살았던 우리가 이 주일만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교병을 먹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뭔가 오염되어 있는 누룩이 없는, 세상에 어떤 타락한 것이 없는 오직 거룩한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말씀을 우리가 듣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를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오늘 무교절의 의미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입어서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를 기울이며 여러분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은 보리와 밀을 수확을 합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보리와 밀을 수확을 이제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레위기가 쓰여진 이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 이제 보리와 밀을 수확합니다. 그때 첫 번째 거두는 곡식이 보리인데 거기에 들어가서 가나안에 들어가서 보리를 추수하고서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면 거기서 이제 곡식을 거둘 텐데 먼저 첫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제사장 드십시오 하고 제사장에게 주는 것이 아니에요. 11절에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제사장에게 곡식의 첫 단을 가져가는 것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서예요.
그럼 어떻게 드려지느냐? 12절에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께 번제로 드리고. 그러니까 이거를 흔들어서 드리는 거예요. 흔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이제 예물을 드리는 방법이에요. 방법. 흔들어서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흔들어 드리는. 그러니까 이 12절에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이 첫 곡식을 제사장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그날에 흠이 없는 숫양을 가지고 하나님께 번제를 드려라. 흠이 없는 숫양. 첫 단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증표죠. 첫 단, 탁 벤 그 첫 단. 그래서 곡식을 추수할 때 제일 먼저 벤 그 첫 단. 이 첫 단의 의미가 뭐냐면 전부라는 상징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상징적. 하나님께 나의 전부입니다. 나의 전부를 하나님께 내가 드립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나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첫 단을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곡식의 첫 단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정말 드려야 하는 제물이 있는데 그게 바로 흠없는 숫양입니다. 곡식을 추수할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이 흠없는 숫양을 드려야 됩니다. 곡식의 한 단보다 흠없는 숫양이 값이 훨씬 더 많이 나가잖아요. 나에게 추수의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가장 귀한 정성을 다하여 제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기업으로 받은 땅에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둔 곡식의 첫 단만 드리는 거, 그건 되게 쉬워요. 그렇지 않아요? 넓은 밭에 이제 한 단만 탁 빼서 하나님께 가져오는 거, 이제 물질적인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되게 쉬운 거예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단 중에 그냥 곡식단 하나 탁 첫 건데 이것만 가져오는 것은 쉬운 일이에요. 그러나 추수의 기쁨을 주신 그 하나님께 흠없는 숫양을 드리는 것은 정말 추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있지 않고서는 드릴 수 없는 거예요. 아, 하나님 이렇게 귀한 추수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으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진정한 마음이 있어야만 흠없는 숫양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추수할 수 있었다는 믿음이 있어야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삶에서 얻어지는 모든 수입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해야만 할 수 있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여러분 늘 고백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 하나님 앞에 무엇을 드려도 이게 아까운 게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멘.
14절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곡식의 첫 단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지 볶은 곡식이든지 생 이삭이든지 먹지 마라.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다. 첫 곡식단을 하나님께 가져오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먼저. 내가 먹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드려야 하는 거예요. 내가 쓰기 전에, 내가 그걸 사용하기 전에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아멘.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라는 겁니다.
아멘.
내 마음대로 나의 육신의 욕구를 채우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 함께 하라는 겁니다. 식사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겁니다.
아멘.
식사 기도를 가벼이 여기지 마십시오. 만약 하나님께서 음식을 우리에게 주시는 곡물을 하나님께서 다 거두어 가시면 여러분 식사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괴로움만 있잖아요. 먹을 수 없으니까. 근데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먹기 전에 기도할 수 있는 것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식사 기도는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해야 됩니다.
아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루의 시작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시죠? 꼭 하셔야 돼요.
아멘.
중요한 일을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아멘.
내가 만나야 할 사람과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돼요.
아멘.
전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뭘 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먼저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함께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이 곡식의 첫 단을 갖다 드리기 전까지는 이 곡식을 내가 먹든지 뭐 하든지 하지 말아라. 하나님과 먼저 함께 시작하라는 거예요.
아,
어떤 한 외판원이 있었어요. 미국에 있는 사람이, 미국이라는 나라가 넓잖아요. 아주 오래된 얘기예요. 차가 없어서 걸어 다녀요. 너무너무 멀잖아요. 한 집에서 뭔가 물건을 이렇게 판매하고 다음 집까지 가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걸어가면서 이 사람은 뭘 했냐면 기도를 해요. 내가 걸어가면서 뭘 하지? 생각하다 기도를 해요. 뭐라고 기도했냐면, 하나님, 다음 집에 가서 내가 뭘 얘기해야 될지 좀 가르쳐 주세요. 이 성령께서 먼저 저 집에 가서 저 집 주인의 마음을 좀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걸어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렇게 기도하고 방문하면 거의 대부분이 자기가 소개하는 그 제품을 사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은 미국 외판원 가운데 유례 없이 놀라운 실적을 거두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판매 왕까지 되었다는 거죠. 꼭 물질에 국한된 것만이 아니에요. 뭐냐, 우리는 무엇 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먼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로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심방을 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저 집에 가서 무슨 얘기를 해야 되죠? 하나님, 저 집에 가서 어떤 말씀 전해야 되죠? 하나님 가르쳐 주세요. 근데 어떨 때는 생뚱맞는 본문을 고를 때가 있어요. 근데 말씀을 전하다 보면 그 말씀을 듣는 그 집 주인이, 그 교우가 깜짝 놀랄 때도 있어요. 왜 그러세요? 그러면 목사님 어떻게 알고 그렇게 이 말씀을 전하시냐고. 나도 몰라요. 그냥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경험들이 참 많이 있는데, 여러분 항상 무엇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뭘 하기 전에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라는 겁니다. 곡식의 첫 단을 하나님께 가지고 오기 전에는 절대 먼저 먹지 마라. 하나님과 함께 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12절에서 22절은 밀을 거둘 때에 대한 말씀이에요. 이때를 우리는 칠칠절이라고도 부르고 오순절이라고도 부르고 맥추감사절이라고도 부르고 성령강림절이라고도 불러요. 다 같은 말이에요. 이날은 잔치의 날입니다. 곡식을 거두었기 때문에 기쁨의 날이에요. 그래서 이날은 누룩을 넣은 떡을 먹어요. 이때 누룩은 타락의 의미가 아니에요. 누룩은 음식의 맛을 내는 거예요. 그 맛을 내는 의미를 가진 거예요. 음식을 맛있게 해서 함께 기뻐하며 감사하는 축제의 절기. 칠칠절, 맥추감사절. 이날은 먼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추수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나에게 수확을 주신 하나님, 수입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아멘.
내게 뭔가를 이렇게 유익한 것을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공동체가 축제를 벌입니다. 21절에 보세요. 이날에 너희는 너희 중에 성회를 공포하고 어떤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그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거두게 해주시는 것을 모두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즐기고 감사하는 겁니다. 모두가 함께.
모두가 함께. 그래서 22절의 말씀이 아주 중요해요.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 밭 모퉁이까지 다 베지 말며 떨어진 것을 줍지 말고 그것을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남겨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가난한 자를 돌보라는 겁니다. 이 추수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누릴 때 가난한 자라고 해서 배제시키지 말라는 겁니다. 함께 돌보라는 겁니다. 그들도 돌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진 자들만 끼리끼리만 먹고 즐겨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약한 자, 없는 자를 생각하라고 했습니다.
아멘.
나보다 약하고 없는 자를 내가 생각해야지 누가 생각합니까? 나보다 없고 약한 자를 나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보다 내가 더 있으니까. 약한 자, 없는 자를 생각해라. 이게 7절 맥추절의 정신입니다. 감사절은 나만 즐거운 날이 아닙니다. 내 밭에서 나의 소산물을 거두었으니까 나만 기쁘면 돼. 이런 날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하고 약한 자들과 함께 기뻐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멘.
함께 기뻐할 때 정말 기쁜 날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함께 기뻐할 때. 나는 많이 거두고 배불러 기뻐할 때 다른 이가 배고파한다면 그건 온전한 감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는 저 사람이 배고파하는데 나는 많아서 배부른데 나는 기쁜데 저 사람은 없어가지고 막 힘들어하는 그 상황을 내가 가만히 보면서 <clears throat> 나는 배불러 기뻐 좋아 괜찮아 라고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거둘 때 혹여나 가난한 이나 없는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 그게 진정한 감사라 그랬습니다. 저 사람은 굶지만 나는 배불러 다행이야, 아유 감사해, 이런 마음 갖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에서 보아스의 밭에서 룻이 와서 이삭을 줍잖아요. 이삭을 주워요. 룻도 마찬가지, 보아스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이 말씀을, 이 레위기의 말씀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정신을 알아요. 그래서 밭에서 거둘 때 그 구석구석에 떨어진 밀 이삭까지 다 줍지 말라 그랬어요. 하인들에게. 그냥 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룻과 같이 이제 남편 없는 여인들 또 소외받는 사람들이 와서 이제 떨어진 이삭을 주워다 가서 이제 밥을 해먹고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 보아스의 밭에 룻이 와서 그 이삭을 이렇게 주웠잖아요. 그래서 룻을 보아스가 만날 수 있었고 그를 통해서 다윗이 태어나고 다윗의 집안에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됐잖아요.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것을, 그 정해주신 것에 대한 의미를 제대로 알고 우리가 그대로 행하며 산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멘.
보아스가 룻이 어떻게 자기들 생각에 자기들 가문에서 예수님이 다윗이 태어나고 예수님이 날 줄 꿈에도 생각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해주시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행하며 살다 보니까 놀라운 역사들이 그 집안에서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여러분들 가문을 통해 집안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아멘.
얼마나 놀랍습니까?
아멘.
저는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야, 만약에 이번 후대를 또 후대 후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하시는 걸 생각해 보면, 야, 내가 말씀 제대로 말씀 붙잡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대로 살아야 되지 않나? 라는 그런 마음을 다시금 이렇게 먹게 됩니다.
아,
내가 이렇게 목회할 수 있는 그것도, 야, 아버지가 어머니께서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은혜 속에 살았기 때문에 그 은혜가 흘러서 이렇게 온 것이 아닐까? 뭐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봅니다.
아멘.
분명히 성경을 보면 이러한 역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보아스가 그랬듯 룻이 그랬다. 모든 것의 시작은 반드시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나만 배부르다고 그것에 감사하지 마십시오. 어디 어려운 힘들어하는 사람이 없나 살펴봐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도울 때 진정한 기쁨이 마음 깊은 곳에서 넘쳐 오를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반드시 깊은 의미가 있음을 알고 그 뜻대로 여러분들이 살아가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그 말씀 하나하나에는 깊은 뜻이 있음을 깨닫고 믿음으로 그 말씀을 순종하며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